간단하게 소개도 없이 간략하게 진행을 하려고 하였으나
더불어민주당 군의원 나선거구 김종성후보가 오월 십팔일 오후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갖고 필승 결의를 다졌습니다. 이날 개소식에는 장봉익 부위원장을 비롯한 각 선거구 후보 및 당원, 지지자들이 참석해 김종성후보의 당선을 위해 힘을 하나로 모으기로 했습니다.
청평에 살면서 군의원 출마를 했는데 설악 출신으로서 청평에 살면서 군의원 출마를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들도 적극 지원을 할 생각입니다. 우리 젊은이가 의회에 들어가서 어, 변화의 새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우리 여기 모이신 지지자분들 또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어, 많이 에, 축하해 주시고 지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 가평 안에서 무엇인가 새로운 어떤 바람을 일으키고 또 가난하고 배고프고 어려운 노동자 농민들을 위한 그런 세상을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노력에 딸려 있고요. 저 역시 여러분들을 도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가평군 의회와 가평군 군수를 함께 만들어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같이 힘을 합쳐서 우리 가나다 어, 군의원들도 다 입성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 김종성후보 화이팅!
군의원 열심히 하겠습니다.
끝까지 열심히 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군의원에 당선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저의 어, 고향입니다. 정말로 어, 어느 어, 지역보다도 더 발전시키고 싶고 어느 지역보다도 어, 더 활기차고 어, 멋진 어, 지역으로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. 그 욕심을 어, 이루기 위해서 꼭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민주당
화이팅!